시청자 여러분은 봄이 왔음을 어디에서 느끼시나요? 따뜻한 바람, 화사한 옷차림에서도 봄이 느껴지지만 밥상에 올라오는 봄나물로 느끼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 오늘은 쌉쌀하고도 매콤한 맛이 일품인 봄나물의 대표주자, 바로 달래를 소개합니다. 달래는 산에서 나는 마늘이라고 불릴 만큼 맛도 생김새도 마늘과 닮았는데요. 알고 보면 달래는 비타민 A와 C를 듬뿍 보충해주는 효자나물이라고 하네요. 좋은 달래를 고르는 법은 알뿌리가 굵고 잔뿌리가 적은 게 좋다는데요. 단, 익히지 않고 생으로 먹는 게 영양분 섭취에 더 좋다니까요. 이왕이면 생으로 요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달래는 해산물과의 궁합이 아주 좋은데요. 3월의 제철 음식으로 손꼽히는 봄 주꾸미와 달래를 함께 먹으면 무기질과 단백질까지 골고루 보충됩니다. 주꾸미 구이에 포인트로 달래를 얹어보는 건 어떨까요? 또 달래를 썰어서 간장에 넣어 먹는 달래간장은 봄철에 떨어진 입맛을 되살려주는데 그만이라고 하는데요. 입맛은 되살려주지만 체지방은 씻어준다고 합니다. 다이어트하는 분들에게도 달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알싸한 달래로 맛과 영양 가득한 봄철 밥상 차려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농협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